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입니다. 저 고빵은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레크레이션 풍선을 갖고 진행하는 5가지 게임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보시면 당신도 행사의 달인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많이 부탁드립니다. 꼭꼭꼭 갑니다. 챕터 1 몸풀기 게임, 일명 배구 게임이라고 합니다. 준비물은 당연히 풍선, 인원수 2인 1조 플레이 방식입니다. 이제 그림을 한번 그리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은 졸라맨처럼 그릴게요. 그림을 보면서 연습하면 더욱더 쉽겠죠. A, B 거리는 한 발짝 이상으로 준비시킵니다. MC, 사회자가 있어야죠. 빨간 원을 풍선이라고 합니다. 각각 A, B 플레이어에게 풍선을 나눠줍니다. 사회자의 스타트 신호와 함께 풍선을 서로 공중에서 교환하면 된다. 이때 손만 사용하고 풍선은 공중에서 왔다리 갔다리 한다. 절대 발, 머리를 사용해서 안 된다. 짧은 연습을 몇 번 하고 진게임에 들어가면 된다. 오래 하면 지루하다. 승리 조건, 가장 오래 남는 팀이 승리. 이 게임은 사회자에 따라 다리, 몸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챕터 2 우물안 개구리 게임. 이 게임은 챕터 1에 이어 레벨 업된 게임입니다. 준비물 당연히 풍선이 필요하고 인원수는 최소 6명 또는 7명, 8명이 적당합니다. 7명이라 가정합니다. 머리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원을 그리면서 손을 잡게 합니다. 이때도 어김없이 사회자 MC가 나타납니다. 빨간 원을 풍선이라고 하겠습니다.
풍선을 한 사람에게 건네줍니다. 게임 방식, 진행 순서를 그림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에 풍선이 있다고 가정하면 손에 손을 잡고 풍선에 가까운 사람이 풍선을 쳐서 공중으로 올립니다. 그런 A에서 B로 가면 B에서 C로 가겠죠. C에 가까운 사람이 손으로 풍선을 쳐서 공중으로 띄웁니다. 이런 식으로 숫자를 세면서 가장 오래 남는 팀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아웃 단계 3단계는 원의 밖으로 나가면 아웃이고 원 바닥에 떨어지면 아웃, 팀원 한 명이라도 손을 놓으면 아웃됩니다. 챕터 3 풍선 터치하면서 반환점 돌아오기. 준비물: 풍선이 당연히 필요하고요. 반환점용 의자가 필요합니다. 의자가 필요 없다면 꽃갈로도 가능합니다. 인원수 4명에서 8명, 6명이라 가정합니다. 그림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A조, B조, C조 1려 종대로 각 팀별 위치합니다. 어김없이 나오는 MC 사회자, 빨간색 풍선, 사회자는 풍선 한 개를 맨 앞에 있는 플레이어에게 건네줍니다. 사회자가 스타트 신호를 보내면 맨 앞에 있는 사람은 풍선을 공중에 떨어뜨리지 말고 손으로 치면서 반환점을 돌아오고 그 다음 사람에게 풍선을 주면 됩니다.
두 번째 사람은 첫 번째 사람이 했던 행동으로 똑같이 돌고 와서 세 번째 사람에게 전달해 줍니다. 승리 조건. 팀원 마지막 한 사람까지 풍선을 터뜨리지 말고 손으로만 풍선을 터치하면서 반환점을 빨리 돌아오는 팀이 승리하는 겁니다. 여기서 풍선을 터뜨리면 시작점에서 다시 불고 시작합니다. 또는 풍선을 도중에 바닥에 떨어뜨리면 스타트 시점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챕터 3 완료. 챕터 4 견우와 직녀 풍선게임. 준비물: 풍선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반환 전용 의자가 필요합니다. 인원수 2인 1조 게임입니다. 조별 또는 팀별 게임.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A, B, C팀 나누고 6명이라고 가정합니다. 6명. 어김없이 나오는 사회자 MC. 빨간 원을 풍선이라고 합니다. 챕터 3에 이어서 하는 게임으로 진행 방식은 비슷합니다. 5번 사람이 6번과 서로 마주봅니다. 풍선을 가슴에 놓고 서로 아는 상태에서 반환점을 돌아오면 됩니다. A, B, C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챕터 3와 같은 방법으로 풍선을 터뜨리거나 떨어뜨리면 시작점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반환점 가보겠습니다.
서로 서로 손을 잡아도 상관없습니다. 풍선을 바닥에 떨어뜨리지 말고 가슴으로만 서로 서로 안으면서 반환점을 돌아오면 됩니다. 다음 사람에게 풍선을 전달, 같은 방법으로 마지막 주자가 반환점 돌아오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챕터 4 완료. 챕터 5 풍선 댄스 게임. 준비물 풍선만 있으면 됩니다. 인원수는 5명에서 8명이 적당합니다. 6명이라고 가정합니다. 팀 또는 조별로 원을 만들고 한 명에게 풍선을 줍니다. 이때 앉아있거나 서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상황에 맞게끔, 환경에 맞게끔. 사회자가 풍선을 아무에게 건네줍니다. 이때 노래가 필요합니다. 노래는 퐁당퐁당으로 하겠습니다. 노래 시작과 함께 오른쪽 풍선을 돌리면 됩니다. 노래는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이 노래로 하면 적당합니다. 방향은 시계 방향입니다. 정리하자면 사회자가 한 명에게 풍선을 주고 스타트 신호와 함께 노래를 부르면서 오른쪽 방향으로 풍선을 돌리면 됩니다. 이때 사회자가 그만이라 외치면 풍선을 들고 있는 사람이 걸려 술래가 되는 게임입니다. 물론 걸리면 댄스를 쳐야 되겠죠. 어떻게 즐겁게 보셨나요? 그림으로 그려서 이해하기 쉽게 표현해봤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셨다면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그래야지 제가 다음에 더 재밌는 레크레이션 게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행복한 하루 되세요. 고!